우리 사랑하는 어린이 친구들 반가워요. 선생님은 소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공과 이과를 함께 배워보려고 해요. 우리 이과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예수님이 붙드세요예요. 예수님이 붙드신다? 이게 어떤 말씀을 이야기하는지 핵심 말씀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을 chant로 먼저 알아보아요. 고고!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chant 말씀 잘 불러보았나요? 우리가 방금 부른 chant에 따라 글자 스티커를 밑에 알맞게 붙여 성경 구절을 완성해보세요. 우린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열린터로 넘어갈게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생각하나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 아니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 이과에서 미로찾기를 하면서 어떤 예수님에 대해서 배울지 알아볼 거예요. 여자아이와 남자아이의 각각의 출발선에서 시작하는 미로찾기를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미로찾기에서 찾은 글자를 빈칸에 넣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다 했나요? 그럼 남자친구의 미로찾기를 완성하면 포기하지 라는 글자가 지나가고 여자친구의 미로찾기를 완성하면 붙드시는 이라는 글자를 만날 수 있어요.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도 제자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럼 우리가 만나게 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말씀터로 넘어가 볼게요. 짜잔! 말씀터에 도착했어요. 우리 말씀터에 보면 어떤 그림이 나와 있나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식사를 하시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이때 예수님과 제자들은 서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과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을 찾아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해요. 제자들은 서로 더 누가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지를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왕이 되면 자신도 왕처럼 섬김받기를 해 결국 더 높은 자리를 앉고자 서로 다투었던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왕이신 예수님은 높은 자리에서 섬김을 받기보단 직접 섬기길 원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섬기시는 왕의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우리는 제자들의 연약함과 부족한 모습을 여기서 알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제자들을 어떻게 보실까요? 마냥 한심하게만 보셨을까요? 예수님이 어떻게 보셨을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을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세요. 그리고 베드로는 감옥을 가거나 죽더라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각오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가 닭이 울기 전 세 번이나 자신을 모른다고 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제자인 베드로를 위해 무엇을 하셨을까요? 물음표에 알맞은 스티커를 붙이고 그에 맞는 알맞은 내용을 선택해 보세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혼내달라거나 포기하겠다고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셨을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포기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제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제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럼 우리 다음 말스터 이로 넘어가 볼게요. 예수님은 가롯 유다의 배신으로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 대장들에게 잡히셨어요. 그리고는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갔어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각오했던 베드로는 멀찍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렇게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과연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일 절을 읽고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수많은 실수와 잘못에도 나를 용서하시죠. 내 마음 아시고 이해하시고 나를 보시죠. 예수님. 언제나 계시죠. 내가 찾을 때 응답하시죠. 날 용서하시죠. 날 붙들어
다 붙이셨나요? 여기서 한 여자가 베드로를 향해 이렇게 말해요. 어? 이 사람도 예수와 함께 있었어요. 베드로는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아니에요. 난 예수님 몰라요. 라고 대답했어요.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어? 예수님과 한 편이 맞아! 라고 말했어요. 베드로는 한 번 더 예수님을 모른다고 이야기했어요. 또 한 시간쯤 있다가 어떤 사람이 저 사람 예수님과 함께한 거 내가 확신해요! 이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때도 아니에요. 나는 예수님 몰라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말았어요. 예수님을 언제나 따르겠다고 했던 베드로가 말이에요. 그러자 꼭기요 하고 닭이 울었어요. 마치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요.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되었어요. 예수님의 말처럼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의 연약한 모습을 한 번 더 볼 수 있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연약한 베드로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돌이켜 보셨어요. 그러면 그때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문제 이 번을 읽고 빈칸에 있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이 절을 찾아 말씀을 지워보세요. 그리고 남은 글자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의 부끄러운 죄 다 용서하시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네. 나는 따스한 사랑을 지금 느껴요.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언제나 계시
다 찾으셨나요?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다 아시고 붙드시는. 맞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심하게 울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연약한 베드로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예수님은 베드로를 돌이켜 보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다 아시고 붙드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잘못하거나 어떨 때 말씀을 잊어버려도 말씀을 금방 떠올리게 하시고 다시 예수님께 돌이키도록 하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버릴 수 있지만 예수님은 결코 베드로를 저버리지 않으세요. 이런 예수님은 연약한 베드로에게 원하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을 읽고 스티커를 붙여 문장을 완성해보세요.
내가 찾을 때 응답하시죠. 날 용서하시죠. 날 붙들어 주시죠. 나의 부끄러운 죄 다 용서하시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네. 나는 따스한 사랑을 지금
예수님은 베드로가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길 원하셨어요. 베드로가 자신을 붙드시는 주님을 만난 것처럼 다른 형제들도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우라는 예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럼 바로 다음 삼 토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삼 토로 넘어가서 예수님은 세 번이나 자신을 모른다고 말한 베드로를 과연 어떻게 하셨나요? 베드로를 나도 모른 척하고 떠나버렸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돌이켜 보셨고 베드로가 다시금 돌이키도록 붙드셨어요. 이처럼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세요.
짜잔! 여기에 보이는 이 카드를 붙여 아래의 그림을 완성해 보아요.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나의 부끄러운 죄 다 용서하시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네. 나의 따스한 사랑을 지금 느껴요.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베드로를 붙드신 예수님은 우리도 붙들어 주세요. 먼저 선생님을 붙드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선생님은 학교 다닐 때 교회에서 부활절이나 성탄절과 같은 날이 다가오면 길거리에 나가 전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럴 때마다 선생님은 전도가 너무 부끄럽고 민망해서 몰래 도망다니곤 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당연하고 기쁜 일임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은 부끄러운 마음만 가득 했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기도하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선생님의 부족함도 아시고 괜찮아, 내가 너를 떠나가지 않게 꽉 잡고 있을게 하며 선생님의 이런 마음을 용서해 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실수와 아픔을 다 아시고 꼭 안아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친구의 실수와 아픔을 이해하고 용서해 줄 수 있도록 해요. 왜냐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니까요. 예수님은 먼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돌이키면 늘 사랑으로 안아주세요. 그 사랑에 예수님을 꼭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해요. 옆에 그림을 보세요. 세 명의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죄를 회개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죄를 고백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그림에서처럼 하나님, 잘못한 죄를 고백해요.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고백하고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우리 친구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오른쪽 그림을 보고 서로 이야기해 보세요. 예배실에서 나오는 신발장에서 막 다투고 있어요. 자신의 신발을 밟았다고요. 그렇게 해서 친구에게 상처를 준 거예요. 우리에게 과연 이런 모습은 없나요? 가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자마자 말씀을 어기기도 해요. 사랑하겠다고 고백하자마자 미워하는 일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힘써야 돼요. 그럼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의 제자인 나는 예수님처럼 섬기고 사랑하고 용서해 줄 거예요. 우리 한 번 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의 제자인 나는 예수님처럼 섬기고 사랑하고 용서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정말 멋있어요. 그럼 다음 부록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우리 이번 부록에서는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만들기는 우리 함께 영상으로 배워보아요. 고고!
이과 부록 예수님을 알아가요 만들기 활동을 해볼까요? 먼저 풀과 어린이용 교재를 준비합니다. 어린이용 교재의 이과 부록 부분을 펼치고 칼선에 맞게 뜯습니다. 그림 카드와 고백 카드를 분리해 놓습니다. 고백 카드는 지그재그로 접어둡니다. 그림 카드는 접선에 맞추어 네모나게 접어둡니다. 이때 접선을 앞뒤로 접어 놓으면 카드를 돌릴 때 편리합니다. 풀칠 부분은 일에서부터 구까지 같은 숫자끼리 붙여봅니다. 그림 카드가 네 개의 그림이 보이도록 카드를 안에서 바깥으로 접어보세요. 그리고 그림에 맞는 고백 카드를 맞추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야기해보세요. 첫 번째 그림 카드와 고백 카드를 펼쳐볼까요? 첫 번째 그림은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고백 카드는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제자가 될 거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림 카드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안에서 바깥쪽으로 펼쳐보세요. 고백 카드는 옆으로 한 장 넘겨봅니다. 두 번째 그림 카드는 예수님께서 제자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두 번째 고백 카드에서 믿음이 잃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합니다. 그림 카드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안에서 바깥으로 펼쳐봅니다. 고백 카드는 옆으로 한 장 넘겨봅니다.
세 번째 그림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장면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백카드는 예수님이 나의 죄도 용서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림 카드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안에서 바깥으로 펼쳐봅니다. 고백카드도 옆으로 한 장 넘겨봅니다. 네 번째 그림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백카드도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붙잡아 주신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림 카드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안에서 바깥으로 펼쳐보면 처음과 같은 그림이 등장합니다. 반복되는 그림을 통해 끝까지 예수님께서 붙잡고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짜잔! 우리 선생님처럼 이렇게 멋지게 만들기 해보았나요? 우리 이렇게 만들기 한 것을 가지고 선생님이랑 한 번 더 이야기해 볼 거예요. 우리 첫 번째 그림을 먼저 보면은요. 우리는 일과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겠다고 고백했지요. 우리 이 고백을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 나는 예수님을 무엇보다 귀하게 여기는 제자가 될 거예요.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짠! 두 번째 그림이에요. 두 번째 그림에서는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도 있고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세요. 어떤 말씀이 담겨 있을까요? 두 번째는 우리 함께 읽어보아요. 예수님은 내가 흔들릴 때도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기도하세요. 우리 그럼 세 번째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그림 나라 짠! 세 번째 그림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죽음도 감당하셨어요. 그럼 여기서 나의 잘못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예수님은 죄를 고백한 사람에게 그 죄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은 제자를 사랑하시는 분이시니까요. 우리 여기 세 번째 말씀에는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도 용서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네 번째로 이어가 볼게요. 네 번째 그림 나와라. 짠! 우리 네 번째 그림에서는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 배웠지요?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라고 배웠어요. 함께 우리 여기 마지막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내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붙잡아 주세요. 우리 이러한 예수님을 꼭 믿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배운 이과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해서 삼 과까지 잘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럼 우리 삼 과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